안녕하십니까. 급매물부동산TV입니다. 오늘은 두 개의 호재가 있는 초초 급매물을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첫 번째 긴급 호재는 서울시에서 모아타운 구역으로 선정 발표된 그 지역 내의 초초 빌라 급매물입니다. 전세하고 대출 끼면은 약 7천만원에서 1억 2천 정도면은 매입할 수 있어요. 매매 가격은 약 2억 7천이며 방 2개구 5년 전에 신축 준공한 초초 급매물입니다. 이미 전세가 맞춰져 있기 때문에 큰 위험 부담 없이 매입할 수 있습니다. 바로 옆 새 아파트 단지 분양가가 30평대의 경우 약 11억에서 12억에 분양을 했는데요. 여러분들이 사는 빌라는 2억 7천입니다. 3억에 산다 쳐도 옆 분양가가 11억 했기에 11억이면 약 8억의 갭이 생기고요. 12억에도 분양을 했습니다. 동에 따라서. 그러면 12억이면 갭이 무려 9억이에요. 그러면은 설사 추가 부담금이 일부 있다 손 치더라도 굉장히 많은 시세 차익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호재가 없어도 첫 번째 호재만으로 투자 수익이 크지만 두 번째 호재는요, 강북 횡단선 추진입니다. 만약에 모아타운 아파트 준공 전에 강북 횡단선이 확정 발표되면은 아파트 입구에서 전철역까지 도보로 약 5분에서 7분 거리이기 때문에 이 호재만으로도 상당한 시세 차익이 발생할 것입니다. 이 두 호재를 낀 초초 급매물이 전세하고 대출 끼면은 약 7천만원에서 1억 2천이면은 매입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서둘러서 방문해 주시고요. 본 동영상 끝까지 다 들으신 다음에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그냥 전화번호만 보고서 전화 주시면 다 듣고서 전화 달라고 다시 요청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신 다음에 계속 시청 바랍니다. 이 지역은 속도가 아주 빨라서 빠르면 1, 2년 안에 이주가 될 예정이고요.
단기적으로는 약 1억 투자하면 한 1, 2억, 입주 시에는 대략 한 5억에서 6억 정도의 시세 차익이 예상되는 급매물을 소개시켜 드릴 것입니다. 이런 투자 예상 수익은 개인의 투자 시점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5, 6억의 수익이 예상되는 근거는요, 약 9개월 전에 본 사업지에서 약 100m도 안 떨어진 아이파크 아파트 분양을 30평대에 11억에서 12억에 분양을 했습니다. 재개발 아이파크였기에 좋은 층들은 조합원들이 다 가져가고 저층인 1층, 2층, 3층 이런 30평대 분양가가 11억에서 12억에 분양을 완료했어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사는 빌라 분양가격은 2억 7천에서 2억 9천 정도 하는데 약 3억에 산다고 할게요. 30평대를 받는다고 했을 때 30평대 분양가격이 11억이면은 시세 차익이 8억이고요. 12억이면 시세 차익이 무려 9억입니다. 그런데 추가 부담금도 있기 때문에 대략 5억에서 6억 정도의 수익이 예상된다고 말씀드린 것입니다. 30평대 기준 추가 부담금을 3, 4억을 잡아도 대략 예상 시세 차익이 5, 6억 정도 예상되는데, 본 사업지는 조합원이 작고 일반 분양분이 많아서 일반 분양분 수익이 발생하면은 그만큼 조합원 추가 부담금에서 줄어들게 됩니다. 예를 들어 내 땅에 내가 30평대 아파트 한 채를 4억에 건설한다고 하면은 일반 분양분이 없으면은 나는 내 땅에 짓는 거기 때문에 4억 공사 원가를 나 혼자 부담해야 합니다. 그런데 만약에 내 땅에 두 채를 지어서 한 채는 내가 살고 한 채는 일반 분양한다고 예를 들어 볼게요. 내 땅 위에 일반 분양분 시가 30평대 8억에 판다고 치고 원가는 4억을 잡으면은 일반 분양분으로 인해서 4억의 수익이 나는 것입니다. 내가 100% 투자했다 그러면, 즉 조합원이 한 명이라 그러면은 4억이 생겨서 나는 공짜로 새 아파트 30평대에 추가 부담 없이 새로운 아파트에 거주할 수 있는 것입니다. 즉 일반 분양분 시세 차익이 다 제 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두 명이서 동업을 했다 그러면, 즉 조합원이 두 명이라 그러면은 일반 분양분은 한 세대죠. 그러면 일반 분양분에서 생기는 4억의 아파트 분양 수익을 둘이 나눠 갖는 것입니다. 즉 투자 대비 수익을 나눠 갖게 되겠지요. 그래서 모아타운이나 재개발은 위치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조합원 대비 일반 분양 수입니다. 일반 분양수가 많을수록 조합원의 추가 부담금은 그만큼 줄어들게 되어 있습니다. 본 사업지는 조합원 대비 일반 분양분이 거의 1대1인데 평형대에 따라서 양보한다 하더라도 조합원 대비 일반 분양분이 0.7 정도 됩니다. 즉 한 채 일반 분양분의 수익이 4억이 생긴다 그러면 1대1이면 4억이 생기는 거고요. 0.7이면 4, 7이 28, 2억 8천만큼 조합원 추가 부담금이 줄어들게 되는 것입니다. 물론 이것은 예측치로서 최종 공사 원가가 끝나야만이 정산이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모아타운 투자가들이 가장 중요한 것은 위치보다도 오히려 공사가 빨리 진행되고 조합원 대비 일반 분양분이 많은 사업지를 선택해야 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거예요. 본 빌라를 매입하면은 아파트 입주권이 나오는데 여기는 추진 속도가 아주 빨라서 조합 말에 의하면은 늦어도 올해 안에 조합이 설립이 돼서 내년부터는 이주 준비를 한다고 합니다. 모아타운을 통해서 아파트 입주권을 받으려고 하면은 조합 설립일 전에 취득해서 등기를 완료해야 입주권이 나옵니다. 그 이후에 사는 것은 거의 99%가 입주권이 안 나와요. 본 모아타운 지역 내 빌라 매물은 우리 말고는 없습니다. 개인 매물들은 싹 들어갔고요. 나온다 하더라도 간혹 나온다 하더라도 단독주택이나 다가구 등 금액이 큰 금액만 나오고 있습니다. 모아타운 투자는 입주권을 얻기 위해서 매입하는 거기 때문에 대지 지분이 작은 것들이 선호됩니다. 따라서 빌라 같은 게 선호되고 단독주택이나 다가구는 거래가 잘 되지를 않아요.
본 매물은 5년 전에 건축업자가 신축을 해서 준공을 해 임대하고 있다가 이번에 매매를 하는 것입니다. 즉 모아타운 같은 지역 내에 한 세대가 한 채 이상 여러 채를 가지고 있으면은 입주권이 한 채밖에 안 나와요. 따라서 본 건축업자는 몇 채 빼놓고는 가족에게 줄 한 두세 채 빼놓고는 다 매매를 해야 합니다. 오시는 분들이 주로 전세가 많이 들어간 거를 선호하기 때문에 전세 높은 것과 높은 층부터 매매가 되고 있어요. 아마 며칠 후나 한 달 후 정도 되면은 건축업자가 지금보다 가격을 한 몇천만 원 더 올릴 예정입니다. 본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서울 시내에서 모아타운 투자로 더군다나 진척이 빠른 모아타운 지역에 1억 언저리로 투자할 수 있는 데는 거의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모아타운으로 성공하기 위한 황금 빌라 매입법과 강남이나 마포 등 동네 좋다고 또는 전철역 가깝다고 피를 몇 억씩 주고 사면은 잘못하면은 몇 억씩 손해 볼 수도 있으니 이런 손해를 방지할 수 있는 투자 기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다 시청하신 후 카톡으로 아들, 딸이나 지인한테 전달해 주셔서 부동산 투자에 성공하시기 바랍니다. 또한 부동산에서 실패를 방지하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 속는 셈 치고 끝까지 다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모아타운으로 선정 발표가 되면 돈이 있어도 투자를 못해요. 왜냐하면은 조합 설립일 이후에 사시게 되면은 현금 청산 대상이 됩니다. 여러분들이 현금 청산을 당하지 아니하고 황금 빌라를 사기 위해서는 모아타운 발표일, 모아타운 권리 산정일, 즉 분양받을 수 있는 권리 산정일, 그 다음에 조합 인가일, 이 세 개를 반드시 체크를 해야 돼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푼돈 아끼려고 혼자 판단해서 매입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꼭 전문가랑 상의하세요. 모아타운 투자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내가 사는 빌라가 입주권이 나오는 빌라를 사야 하고요. 두 번째로는 내가 사는 빌라가 최종적으로 동의율이 80% 이상 나올 수 있는 그런 구역을 사야 합니다. 즉, 이 두 요건, 입주권과 동의율 80%라는 허들을 통과해야 여러분들이 투자해서 돈을 벌고, 이 두 요건 중 하나라도 만족을 못하면 여러분들은 매덕의 손해를 보게 됩니다. 서대문 모아타운 발표일은 2024년 11월 28일이고 분양받을 수 있는 권리 산정 기준일은 24년 10월 10일입니다. 내가 돈이 있어도 모아타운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지금부터 요이 땅 해서 조합 설립 인가일 전까지 등기를 완료해야 됩니다. 조합 설립 승인일 이후로 사는 것은 거의 99%가 현금 청산 대상이며 입주권이 안 나와요. 서울 서대문 모아타운의 경우에는 모아타운 선정 발표는 됐지만 조합 설립일 이전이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사는 것이, 즉 오늘 사는 것이 가장 싸기에 작게는 1억, 많게는 5, 6억 또는 7억의 수익을 얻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늦게 피해를 주고 사면은 그만큼 시세 차익이 줄어들 수밖에 없겠지요. 왜냐하면 모아타운의 투자는 조합 설립일 직전에 가장 피값이 많이 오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공인중개사도 착각하는 분양 산정 기준일이란 분양 산정 기준일 이후로 빌라를 매입하면은 입주권이 안 나오는 게 아닙니다. 분양 산정 기준일의 제도 취지 목적은 내가 3층이나 4층에 단독주택이나 다가구 건물을 가지고 있는데 혼자 가지고 있으면 분양권이 하나밖에 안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를 그냥 합법적으로 10개의 다세대나 빌라로 쪼갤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10개의 분양권이 나옵니다. 즉 모아타운 시작 전 순수한 쪼개기는 인정하지만 모아타운 시작 후 쪼갠 것은 인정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본 서대문 모아타운 급매물은 이와 관계없이 입주권이 나오지만 서대문의 경우 2024년 10월 10일 이전에 쪼개놔서 등기가 된 거는 분양권이 나오는데 모아타운이 될 줄 알고 2024년 10월 10일 이후로 쪼개놓은 것을 살면은 설사 그게 세대별로 등기가 되어 있다 하더라도 현금 청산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본 서대문 모아타운의 초초 급매물은 5년 전에 준공이 된 것이고 분양권 받는데 전혀 지장이 없으며 바로 지금 보시고 계시는 화면이 매매 대상 빌라입니다. 당연히 엘리베이터 있고 천장형 에어컨, 세탁기, 냉장고 등 풀 옵션으로 세련되게 마감되었습니다.
본 매물은 5년 전에 건축업자가 준공해서 임대하고 있다가 매매하는 것이며 동일 세대원이 한 채 이상 같은 지역 내 모아타운 물건을 가지고 있으면 입주권이 한 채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매매를 해야 합니다. 모아타운의 특징은 단계별로 가격이 올라갑니다. 첫 번째로 동의서를 받을 때, 두 번째로 서울시 모아타운으로 선정이 될 때, 세 번째 이주할 때, 네 번째 동호수를 받아서 일반 분양을 시작할 때, 다섯 번째 입주할 때 각 단계마다 시세 차익이 발생합니다. 모아타운이 되기 위해서는 20년 이상 된 오래된 주택들이 60% 이상이래야 되는데 여기는 무려 87%이며 동의율도 67%를 훌쩍 넘어섰습니다. 보시는 화면과 같이 본 급매물은 5년 전에 신축 준공된 것으로 세련되게 디자인되었으며 당연히 엘리베이터와 천장형 에어컨, 냉장고, 세탁기 등 풀 옵션으로 갖춰져 있습니다. 신혼부부가 거주해도 전혀 손색이 없어요. 신축 건물은 모아타운에 포함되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는 분이 많은데 신축 건물이 모아타운 구역 내에 있으면 다 같이 철거하고 아파트 단지가 되는 것입니다. 본 매물은 모아타운으로 선정되었으며 5년 전에 준공이 되었기에 분양권이 안 나온다든가 하는 위험성은 전혀 없습니다. 요즘 서울의 빌라 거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서울의 경우 공시가격 5억 이하인 경우에는 무주택으로 인정해서 청약받는데 지장이 없어요. 아파트 가격이 높다 보니 빌라 입주권을 통해서 아파트에 환승하려는 사람들이 많아요. 빌라 한 채 가진 사람도 무주택으로 인정되다 보니 1순위 자격이 몇백만 명이 늘어나게 되다 보니까 서울에서 분양받기가 하늘의 별 따기예요. 그러다 보니 요즘 부동산 추세는 모아타운 지역 내에 빌라 한 채를 사고 다른 한편으로는 좋은 지역에 청약을 넣는 전략을 쓰고 있어요.
모아타운 투자는 잘하면은 작게는 1억에서 많게는 5, 6억의 투자 수익이 발생할 수 있는데, 잘못 투자하면 거꾸로 3, 4억의 피를 주고 사면은 잘못하면 3, 4억만큼 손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은 똘똘한 한 채의 빌라를 매입해야 됩니다. 빌라를 잘 사면은 1억에서 5, 6억까지의 보물이 되고, 잘못 사면 애물단지일 뿐만 아니라 재산상 큰 손해를 봅니다. 저도 공인중개사가 있지만 이런 강의는 어디에서도 듣지 못하는 강의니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자, 내가 투자하려는 부동산이 거품이 낀 건지 아니면 샀어도 내가 산 가격에 다시 팔 수 있는지 원가 분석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서대문 홍은동의 경우에는 토지 6평 평당 2,500만원 하면은 땅값만 1억 5천이에요. 분양평수 15평형 한 평당 건축비 1,000만원 잡으면 역시 건축비 합계는 1억 5천, 원가는 3억이 됩니다. 그럼 3억 이하로만 여러분들이 사시면 돼요. 정상적인 경우라면은 3억에서 정상 수익 한 채당 5천만원 남으면은 정상 분양가는 3억 5천입니다. 여러분들이 전철역 가깝다고 위치 좋다고 샀다가 만약에 모아타운이 안되면 큰 손해를 보는데 한번 예를 들어서 설명드릴게요. 이 지역은 땅 한 평에 대략 4천만 원 정도 합니다. 그러면 토지 6평에 4천만 원이면 땅값만 2억 4천에 건축비는 다 똑같죠. 15평형 하면 1억 5천입니다. 그럼 원가만 3억 9천이에요. 그럼 3억 9천에 내가 팔 수 없으니까 대략 한 채당 수익 한 6천만 원 정도 잡으면 정상적인 분양 가격은 4억 5천입니다. 즉 서대문 같은 경우에는 3억 5천이고요. 마포 같은 경우에는 4억 5천이에요. 정상 가격이. 그런데 이 지역의 현재 매물의 호가는 7억 5천에서 7억 6천입니다. 즉 정상 가격보다 3억 정도 더 비싸게 사는 거예요. 즉 거품이 3억인데 이거는 프리미엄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여기는 전세가 2억 5천 정도 하는데 내 돈 약 5억 정도가 투자돼야 됩니다. 그런데 만약에 여기 투자했는데 모아타운이 안 되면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7억 5천을 받을 수 있을까요?
바로 정상 가격으로 회귀됩니다. 정상 가격은 분양 가격이죠. 즉 원가인 4억에서 분양가인 4억 5천 정도 사이에서 거래가 이루어질 것이기 때문에 만약에 이 빌라를 샀는데 여기가 안 되면 나는 3억 손해보는 것입니다. 반면에 서대문구 홍은동은 원가는 3억, 정상 분양가는 3억 5천짜리를 대략 2억 7천이나 2억 9천에 매입하는 것이기 때문에 최악의 경우 설사 모아타운이 안된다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정상 가격으로 팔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성공했을 때는 어떻게 될까요? 성공 시 마포의 30평대 가격은 대략 15억에서 16억 정도 할 겁니다. 서대문은 반면 11억에서 12억 정도 해요. 마포에서는 7억 5천에 사서 시세가 15억 한다 치면은 대략 시세 차익이 7억 5천이고요. 서대문은 2억 7천이나 3억에 사는데 3억에 산다고 할게요. 3억에 사면은 대략 아파트 시세가 11억 정도 분양가가 하니까는 거의 8억 정도의 시세 차익이 나는 것입니다. 추가 부담금은 조합원과 조합원 대비 일반 분양 세대수를 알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단순 비교한 것입니다. 여기서 예시한 투자 수익은 개인의 투자 시점이나 투자 성향에 따라 수익이 다소 변동될 수 있으며 향후 공사 원가나 아파트 시세에 따라서도 변동될 수 있습니다. 이 사례를 보면 서대문은 저평가되어 있고 리스크가 별로 없는 투자이지만 여기까지 따라온 여러분들도 박수 받을 만 하지만 우리는 한 단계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옆에 공인중개사나 조합 사무실 가면은 이런 얘기는 절대 안 해줍니다. 이 강의를 몇 번씩 들으시고요. 아직도 좋아요, 구독 안 누르신 분들은 좋아요, 구독 누르시고 계속 반복해서 시청하시기 바랍니다. 자, 내가 돈이 1억밖에 없다 그러면 망설일 필요가 없겠죠. 그냥 서대문 거 와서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내가 한 5억 정도 있다 그러면은 많이 망설이게 되죠. 거주 목적으로 내가 마포나 신천 부근에 직장이 있어서 여기에 오랫동안 거주해야 한다 그러면은 일반 아파트 산다 치고 투자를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순수한 투자 목적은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어느 쪽을 선택하냐에 따라서 내가 만일 투자 목적으로 5억이 있다고 하면 나는 마포권은 안 사겠죠. 왜냐하면 1억 정도 주고 서대문 쪽에 사면은 분양권이 약 5개 정도 나오는데 4채만 투자해도 4, 8이 32, 32억의 시세 차익이 계산적으로 나오잖아요.
그럼 32억 계산 수익 가지고 차라리 강남이나 잠실 같은 완전한 아파트로 갈아타겠죠. 앞서 말씀드린 대로 본 투자 예상 수익은 개인의 투자 시점이나 개인의 투자 성향에 따라 달라질 수 있으며 향후 아파트 공사 원가나 아파트 시세에 따라 변동될 수 있습니다. 자, 똘똘한 한 채 빌라 선정법은 첫 번째로 재개발이나 모아타운 예정지에 사놔야 돼요. 두 번째로는 초역세권, 전철에서 약 200m나 300m 이내의 빌라를 사는 게 가장 좋습니다. 최근에 재개발이나 모아타운을 많이 추진하고 있는데요. 추진은 동의율 30%만 가져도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최종적으로 성공하기 위해서는 토지나 건물 가지신 분들의 80% 동의가 있어야 됩니다. 여기서 거의 다 좌절이 돼요. 그렇기 때문에 재개발이나 모아타운의 투자 목적으로 빌라를 사시는 분들은 아래 1, 2, 3 세 가지 지역은 제외하고 사야 됩니다. 첫 번째는 대학가나 상가가 많은 쪽의 빌라는 제외되어, 대학가는 원룸 건물들이 많아서 한 원룸당 월세 70만원만 받아도 10개면은 700만원이에요. 그러면서 자기가 30평대 아파트로 따지면 30평대 맨 위층에 거주하시는 건물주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거의 전재산이 자기가 날아가기 때문에 쌍수를 들고 반대해요. 상가가 많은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대학가 앞이나 상가 많은 쪽에 빌라 투자는 제외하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로 속기 쉬운 지역이 전철역과 가까운 모아타운 예정지입니다. 만약에 성공을 한다 그러면 전철역과 가깝기 때문에 시세 차익을 볼 수는 있지만 그게 완성되기가 힘들어요. 왜냐 그러면 80% 동의를 받아야 되기 때문에. 시작은 30% 동의율로 시작했지만은 또는 50% 동의율로 시작했지만 최종적으로는 80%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거의 힘듭니다. 입장 바꿔서 여러분들이 원룸 건물 소유자라 그러면, 다가구 건물 소유자라 그러면은 자기가 거주하면서 월세 수익이 700만원, 1000만원 돈 나오면은 거의 다 반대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기사 하나만 빠르게 읽고 갈게요. 모아타운 하느니 월세 수익 올리는 게 더 낫다. 이달 6일 서울시청 앞에서는 이른바 강남 3구를 비롯하여 광진, 강동, 마포 등 서울 12개동 주민 500명이 모여 모아타운 사업을 결사 반대하는 시위를 진행했다. 이들은 상가, 단독, 다가구 주택 등을 보유 중인데 모아타운 때문에 재산권이 침해당할 위기에 있다고 주장했다. 지역이 좋고 전철역이 가까워서 평상시 시세보다 피해를 주고 몇 억씩 투자하신 분들이 저한테 하소연하시는 경우가 많아 별도로 소개시켜 드린 것입니다. 세 번째 회피 지역은 주변 아파트 30평대 분양가가 10억 미만인 곳은 재개발이든 모아타운이든 투자할 필요가 없어요. 따라서 재개발이나 모아타운에 투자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서울 쪽에 투자를 하시기 바랍니다. 주변 아파트 30평대 분양가격이 4억, 5억, 6억인데는 재개발이든 재건축이든 모아타운이든 이런 데 투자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차라리 기존에 준공된 급매물을 사시는 게 더 나아요. 일반적으로 서울에 대학가나 서울에서 직장 생활을 하려고 그러면은 원룸을 하나 구하려 해도 보증금 1,000, 2천에 월세 70만원부터 80만원 정도 줘야 합니다. 그런데 이 신축한 지 5년밖에 안 된 방 2개짜리를 거주하면 생애 최초라든가 이런 정책 자금을 이용하면은 오히려 이자가 약 한 40만원에서 50만원 밖에 안 나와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월세로 내서 소진할 것이 아니라 조금 여러분들이 대출을 끼고 여기서 거주를 하면은 그게 1, 2년 뒤에는 약 1, 3억이라는 목돈으로 바뀌게 됩니다.